네, 여보세요? 아, 전도사님, 안녕하세요. 네. 아, 3명이요. 아, 명단 언제까지? 아, 전도사님 이번 주까지 알려드리면 안 될까요? 아, 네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유, 수고하십시오. 네, 네. 아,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네. 아, 무슨 해피데이를 매년 하노? 올해 3년째, 3년째. 아, 이제 데리고 올 사람도 없구만은. 맨날 문자 오고 전화 오고. 아, 그리고 맨날 점령하라 하자. 내가 무슨 군대인가 북한인가 노조? 아무튼 그나저나 누굴 데려갈 수 있나? 진짜 이제 데려갈 사람도 없는데. 아, 누굴 데려가지?
여기는 걱정역, 걱정역. 걱정역에 내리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. 내리실 분은 혹시 잊으신 걱정거리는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리십시오. 감사합니다.
왜 그러세요?
걱정이 있어서요.
무슨 걱정이신데요?
이번 달에 대출 만기가 돌아오는데 모아둔 돈이 없어서요. 게다가 회사에서 인사 발표가 있다는데 제가 일을 썩 잘하지 못하거든요. 어제 팀장 눈치가 아무래도 제가 잘릴 것 같아요. 그럼 대출은 무슨 순으로 갚죠? 또 빚내서 갚아야 되고, 그럼 또 빚은 쌓여만 갈 거고, 애들은 대학생이라 돈 들어갈 일만 남았는데 또 한 놈은 외국 가고 싶다고 보채기만 하고.
이러다 빚더미 때문에 인생이 끝날 것만 같아요. 요즘은 담배만 들어가요. 그쪽은 왜 그러세요?
걱정돼서요.
그쪽은 무슨 걱정인데요?
저희 아버지가 몹쓸 병에 걸리셨거든요. 이 병 걸리면 사지도 못 쓰고 평생 병원에만 누워 계셔야 된대요. 꼭 이런 병도 저같이 없는 사람한테만 나타나는지 모르겠어요. 또 병원비는 얼마나 비싼지, 병원비 갚으려면 지금 있는 집 다 팔고 전셋집으로 들어가도 셋방살이 들어가도 다 못 갚을 지경이에요. 아버지한테 말도 못하겠고 어떻게 해야지 막막합니다.
누가 우리 고민 좀 해결해 주실 분 없나요?
여기는 슬픔역, 여기는 슬픔역. 슬픔역에서 내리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. 내리실 분들은 눈물 닦을 티슈는 챙겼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. 뭐? 난 안 돼? 내가 안 된다고? 뭐 실력이 없다고? 야, 이 자식들아, 내 가방끈이 짧은 거겠지. 아, 참. 야, 내가 몇 번이나 이런 면접을 떨어진 줄 알아? 내가 이번에 떨어지면 벌써 100번째야. 아, 너무너무 힘들어.
야, 좀 조용히 할 수 없냐?
내가 뭐 뭐야?
나 모르냐? 나 방금 10년 전에 사귄 남자친구한테 차인 여자예요. 저 10년이나 사귀었는데 차였다고. 야, 박인용! 야, 내가 군대 3년 기다렸다. 야, 근데 나오자마자 날 차냐? 야, 뭐? 사랑에는 약간 해병. 야, 웃기고 있다. 야, 해병들은 다 그러냐? 야, 나쁜 놈. 우리 위로 좀 해주세요. 네.
여기는 아픔역, 여기는 아픔역. 아픔역에서 내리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. 내리실 분들은 잊으신 약봉지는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학생 몇 살이야?
15살이요.
아, 참. 나도 참 그렇게 좋을 때가 있었지.
어디 아프세요?
아, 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 몹쓸 병에 걸렸어요. 병원에 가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평생 누워서 지내야 된다나 뭐래나. 예. 그런데 이 몸보다 더 아픈 게 이 사람 마음이에요. 우리 딸이 내색은 안 하는데 이 병원비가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이 쓸모없는 몸뚱아리가 이 딸 자식 고생까지 시키니 마음이 찢어지네 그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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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린애 앞에 두고 이 뭔 소리인지 하는지를 모르겠구나. <coughs>
저는 차라리 아파서 죽었으면 좋겠어요.
아이, 이 나이도 얼마 안 된 녀석이 죽기는 내가 이 자식 때는 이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기분이 좋았어요.
태어나서 지금까지 기억은 공부밖에 없어요. 엄마도 공부, 아빠도 공부, 지금도 학원 가는 길이에요.
그 다 이 부모님들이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.
잘 되긴 뭐가 잘 돼요? 반에서 1등 해야 된다. 대학 가서 좋은 대학 가야 된다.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구해서 더 치열하게 일해서 남들보다 앞서가야 된다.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하루 종일 공부하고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뭐라는 줄 아세요? 복습하라고 해요, 복습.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아시냐고요.
그래? 네, 너도 나만큼 아픔이 많은 아이였구나. 네. 누가 우리 아픔을 치료해 주실 분 없나요?
누가 저 우리 아픔을 치료해 주실 분 없나요?
이번 역은 절망역, 절망역입니다. 사망행 기차로 환승하실 분들은 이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역은 동대구역, 동대구역입니다. 동대구역에서 내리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. 내리실 분들은 잊으신 소지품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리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, 벌써 다 왔네. 아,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자. 아, 죽겠다. 헉, 맞다. 해피데이. 아, 누구 데려가지 생각해야 되는데 생각도 못하고. 아, 깜빡했네. 아, 둘러봐도 아무도 없구만. 도대체 누구 데려가지? 아, 진짜 나, 아, 못 살아. 누구 데려가?
걱정과 슬픔 그리고 아픔으로 인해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, 결코 행복하지 못한 이들을 오늘도 무심히 지나치는 이 사람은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?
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. 오직 주님께 우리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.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. 내 빛 비춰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, 빛을 들고 세상으로.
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이 있네.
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.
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. 내 빛 비춰라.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, 빛을 들고 세상으로. 우리 맘속에 밝게 빛나는 주 향한 사랑 빛이 있네. 그 빛 모아줄게, 기도드릴게, 응답하시리 신실하게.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. 내 빛 비춰라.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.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. 내 빛 비춰라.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, 빛을 들고 세상으로. 빛을 비춰라.
네, 감사합니다. 좀 바꿔주세요. 네.